아, 날씨가 또 비 올기가 날씨가 춥노. 아. 빨리 치고 나갈 때는 나가야 된대. 그래서 치고 나갈 때는 나가야 돼. 어우. 이 바람이 불어도 어느 정도 내 목소리가 들리는 거, 그게 좋은 기라. 마이크가 차고 안 차고가 억수로 차이 많습니다. 마이크가 좋은 걸 알면 사람들 마이크 차고 할 텐데 따로따로 녹음 안 시켜도 되고, 전동 킥보드 타고 라이딩 해도 목소리가 어느 정도 들어가니까 얼마나 좋노. 아, 이제 전문가들은 알겠지. 마이크 차면은 전동 킥보드 타고 목소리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하니까 얼마나 좋노. 지금 오늘은 구포 전부대 쪽으로 올라가가지고 한 바퀴 뺑 라이딩하고 그렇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동TV 통통통도 열심히 하는데 왜 사람들이 컨텐츠가 재미없다까지. 하도 유튜브 쪽에는 컨텐츠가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재미없게 하겠지. 그래가지고, 바람이 차갑다, 차가워. 바람이 차가워가지고, 어느 정도 여기 편하게 편하다. 아다다다다다.